곧 어버이날이네요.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봅시다.
아, 귀찮은데. 문자하면 안 되나요? 카톡하면 되는데.
우리 엄마는 종이를 쓰레기로 만들지 말래요.
어린이날 선물을 반납하고 싶은가 보구나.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엄마는 집안일을 좋아하세요. 흥이 많아서 일을 하면서 노래를 불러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후후.
우리 엄마는 요리가 취미예요. 하지만 특기는 아니에요. 맛이 없거든요.
우리 아들 치킨 먹어.
아, 엄마, 나 양념이 좋다고. 후라이드 싫어. 우리 엄마는 막장 드라마 보는 것을 좋아해요.
아휴, 저놈의 집구석 그래 저런 녀석을 갖다가, 아휴, 저런 녀석은 김치로 한 대 맞아야 되는데.
우리 엄마는 잔소리가 특기예요.
에렘, 제발 옷 벗었으면 세탁기에 넣어라. 에렘, 내일 준비물 챙겼니? 연필은 깎았어? 숙제는 다 했니?
어제까지는 정말 엄마가 집안일을 좋아하는지 알았어요.
아이고, 온몸이 다 아프네. 아이고, 엄마하기 참 어렵구만. 아휴, 나도 한때는 꿈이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꿈이 되었네. 뭐 그래도 에렘이 잘 자라는 걸 보니 보람이 있어. 아휴, 에렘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렴. 우리 아들 사랑해.
엄마. 그래서 오늘 엄마한테 가서 고맙다고 말할 거예요.
그래, 에렘, 꼭 그 마음 전해드려라.
저는 아빠한테 썼어요. 우리 아빠는요, 늘 바빠요. 아침에 일찍 나가시고 저녁에 늦게 들어오세요.
나 오늘 늦어. 야근 있어.
늦게 들어오신 아빠는 늘 술 냄새가 나는데 꼭 제 방에 들어와서 제 잠을 깨워요.
어이구, 예쁜 우리 딸. 오늘도 고생 많았지. <laughs> 아빠가 미안해. 못 놀아줘서. 흐흐흐.
주말에는 놀아달라고 해도 맨날 누워서 주무세요. 생일 선물도 안 사주고 나랑 안 놀아주는 아빠가 미웠어요.
하, 회사가 점점 어려워지나 봐. 인원 감축한대.
어째요? 빚도 많이 남았는데.
최대한 열심히 해야지. 아, 그래도 요즘은 밤에 배달 알바가 일이 많아.
여보, 몸 조심하세요. 저도 벌어볼게요.
아니야. 달새랑 많이 놀아줘. 내가 돈 번다고 못 놀아주잖아. 항상 너무 미안했거든.
아빠. 그래서 오늘 아빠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사랑한다고 말할 거예요.
<laughs> 아빠한테 잘해라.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엄마, 아빠, 미국에서 잘 지내죠? 나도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미국으로 유학 갈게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요즘은 봄이 찾아와서 예쁜 꽃도 피고 봄비도 내리니 더 많이 보고 싶어요. 요즘은 수업 시간에도 영상통화로 수업을 하는데 엄마랑 아빠는 너무 바쁜가 봐요. 얼른 일이 끝나서 화상통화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곁에 계시진 않지만 다시 볼 날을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검지, 힘내.
그래, 컴지, 파이팅!
여러분의 그 마음 부모님께 잘 전해주세요. 그럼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편지 한 통 써보는 건 어때요?